러시아 시베리아 남부에 끝없이 펼쳐진 하카시야 공화국의 대초원. 평온한 지평선 위로 마치 거대한 거인이 일부러 세워놓은 듯한 기이한 사암 봉우리 8개가 불쑥 솟아있습니다. 그리고 그 첫 번째 봉우리 정상에는 네모 반듯한 상자 모양의 거대한 바위가 자리 잡고 있습니다. 러시아어로 상자들을 의미하는 순두키라는 이름은 바로 이 바위에서 유래했습니다. 수천 년간 이 지역의 원주민들은 순두키를 영혼이 머무는 신성한 장소이자 강력한 힘을 가진 샤먼들의 성지로 여겨왔습니다. 반면 현대의 지질학자들은 오랫동안 이 기묘한 바위들을 그저 바람과 시간이 빚어낸 자연적인 침식 지형일 뿐이라고 일축해왔습니다. 하지만 1970년대부터 한 러시아의 고고학자가 이 통념에 정면으로 도전하기 시작합니다. 그의 이름은 비탈리 라리체프. 그는 수십 년에 걸친 끈질긴 연구 끝에 순두키가 단순한 바위산이 아니라 인류 역사상 가장 오래되고 거대한 고대 천문 관측소 중 하나라는 놀라운 주장을 펼쳤습니다. 하늘의 움직임을 읽기 위해 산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도구로 사용했다는 것입니다. 과연 이 놀라운 주장을 뒷받침할 증거는 무엇일까요? 문명과는 거리가 멀어 보이는 이 시베리아의 초원에서 고대인들은 어떻게 하늘의 비밀을 읽어냈던 것일까요? 오늘의 지식, 시베리아의 스톤헨지라 불리는 거석의 신전, 순두키의 비밀을 파헤쳐봅니다. 여기서 잠깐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좋아요, 댓글로 응원해주세요. 새로운 지식에 대한 요청이나 잘못된 내용에 대한 제보는 언제나 환영합니다. 순두키가 단순한 자연물이 아니라는 증거는 산 곳곳에 남겨진 명백한 인공의 흔적에서 시작됩니다. 라리체프 교수는 순두키의 바위들이 자연적인 형태 위에 특정한 목적을 가지고 정교하게 다듬어지고 변형되었다는 사실을 밝혀냈습니다. 가장 대표적인 곳이 바로 첫 번째 봉우리, 즉 제일 순두키입니다. 이곳의 정상에는 특정 방향을 향해 뚫린 작은 구멍들과 마치 의자처럼 파인 암석, 그리고 제단을 연상시키는 평평한 바위들이 발견됩니다. 또한 바위벽에는 용의 형상과 알 수 없는 기호들, 그리고 사람의 얼굴을 닮은 암각화들이 가득 새겨져 있습니다. 라리체프의 주장에 따르면 이 모든 것들은 개별적인 예술 작품이 아니라 하나의 거대한 천문 관측 시스템을 이루는 부품들입니다. 예를 들어 한 바위에 뚫린 구멍은 1년 중 해가 가장 길어지는 하지의 아침에 떠오르는 태양의 빛이 정확히 통과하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또 다른 바위에 갈라진 틈은 동짓날에 해가 정확히 그 사이로 떠오르는 것을 관측하는 기준점이 됩니다. 이뿐만이 아닙니다. 특정 바위들은 독특한 음향 효과를 가지고 있어 소리가 증폭되거나 멀리까지 울려 퍼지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순두키가 단순히 하늘을 관측하는 장소를 넘어 천체의 움직임에 맞춰 신성한 의식을 거행하던 거대한 야외 신전이었음을 시사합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8개의 봉우리가 각각 독립적으로 기능하는 것이 아니라 서로 유기적으로 연결된 하나의 네트워크라는 점입니다. 한 봉우리 정상에서 다른 봉우리의 특정 지점을 바라보면 그 지점이 바로 춘분이나 추분 혹은 특정 별이 뜨고 지는 위치와 정확하게 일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즉, 순두키 산맥 전체가 하늘의 변화를 정밀하게 측정하고 기록하기 위해 설계된 하나의 거대한 자연의 시계였던 셈입니다. 그렇다면 고대인들은 이 거대한 하늘의 시계를 이용해 구체적으로 무엇을 관측하고 무엇을 알고자 했을까요? 가장 기본적이고 중요한 것은 바로 달력의 제정이었습니다. 그들은 순두키를 통해 1년 중 낮의 길이가 가장 긴 하지와 밤의 길이가 가장 긴 동지, 그리고 낮과 밤의 길이가 같아지는 춘분과 추분을 정확하게 파악했습니다. 계절의 변화를 정확히 아는 것은 수렵과 채집, 그리고 유목 생활을 하던 고대인들의 생존에 필수적인 정보였습니다. 언제 이동을 시작해야 하고, 언제 식량을 비축해야 하며, 언제 공동체의 가장 중요한 축제를 열어야 하는지를 모두 하늘의 움직임을 통해 결정했던 것입니다. 라리체프 교수는 여기서 한 걸음 더 나아갑니다. 그는 순두키의 암각화들이 단순한 그림이 아니라 고대의 별자리 지도라고 주장했습니다. 용이나 뱀처럼 보이는 그림들은 특정 별자리의 형상을 신화적으로 표현한 것이며, 바위에 새겨진 수많은 점들은 별의 위치를, 그리고 특정 인물상은 하늘의 시간을 관장하는 사제의 모습을 나타낸다는 것입니다. 그의 해석에 따르면 고대 순두키의 사제들은 태양과 달의 움직임뿐만 아니라 시리우스와 같은 밝은 별들의 움직임까지 추적했습니다. 그리고 이를 통해 태양력과 태음력의 주기를 모두 계산하는 매우 정교한 태음태양력을 운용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계절을 나누는 수준을 넘어 시간의 흐름과 우주의 질서를 완벽하게 이해하고 통제하려는 고대인들의 높은 지적 수준을 보여줍니다. 이러한 경이로운 유적을 남긴 이들은 기원전 7세기에서 2세기경 이 지역에서 번성했던 청동기 및 철기 시대의 타가르 문화의 사람들로 추정됩니다. 스키타이 문화와 유사한 특징을 보이는 이들은 뛰어난 기마민족이자 금속 세공 기술을 가진 강력한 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순두키에 남겨진 암각화 중 일부는 그보다 훨씬 더 거슬러 올라가 수천 년에 걸쳐 여러 세대의 다른 문화권 사람들이 이곳을 신성한 장소로 여기고 사용했음을 보여줍니다. 물론 라리체프 교수의 모든 주장이 학계 전체에서 받아들여지는 것은 아닙니다. 대부분의 고고학자들은 순두키가 동지와 하지 같은 기본적인 태양의 움직임을 관측하던 신성한 제사 장소였다는 점에는 동의합니다. 하지만 암각화를 통해 특정 행성의 움직임까지 추적했다는 등의 복잡한 해석에 대해서는 일부 증거가 부족하고 다소 주관적일 수 있다는 신중한 입장을 보이기도 합니다.
몇몇 바위의 정렬은 정교한 설계가 아닌 우연의 결과일 수도 있다는 것이죠. 하지만 이러한 학술적 논쟁을 떠나 한 가지 분명한 사실은 순두키가 결코 자연이 빚어낸 단순한 바위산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곳은 명백히 인간이 하늘과 소통하기 위해, 우주의 질서를 이해하기 위해, 그리고 그 거대한 질서 속에서 자신들의 위치를 확인하기 위해 수천 년에 걸쳐 공들여 가꾼 위대한 공간이었습니다. 결론적으로 순두키는 우리에게 고대 천문학의 역사가 이집트나 메소포타미아 혹은 스톤헨지 같은 거대 농경 문명의 전유물이 아님을 보여줍니다. 문명의 중심부에서 멀리 떨어진 시베리아의 광활한 초원에서도 고대의 수렵꾼과 유목민들은 우리 못지않게 깊고 경이로운 시선으로 밤하늘을 바라보았습니다. 그들은 돌로 피라미드를 쌓아올리는 대신 산 전체를 하나의 거대한 관측도구로 삼아 자연과 우주를 그들의 삶 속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순두키의 바위들은 비록 글자로 된 기록을 하나도 남기지 않았지만 시간의 흐름을 읽고 우주의 질서에 순응하며 살았던 한 고대 문명의 위대한 지혜를 6,000년의 세월을 넘어 오늘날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오늘의 지식, 시베리아의 하늘 신전, 순두키의 비밀편이었습니다. 1분 컷 지식을 구독하고 더 많은 지식을 만나보세요.